노래 못 부를 정도로 눈물. 이찬원의 성격과 삶의 성격이 완벽합니다. 수십억 달러로 살 수 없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랑의 콜센타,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정동원, 김희재가 친구를 통해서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 이야기를 듣자 폭풍오열을 터뜨렸다. 삼 일 방송되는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도규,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정동원, 김희재, 와이들의 친구가 한 팀이 되어 기획곡의 선곡, 노래방 점수로 최종 우승팀을 가리는 트, 친, 소 특집이 펼쳐진다. 무엇보다 이들과 친구들의 깊고 진한 우정 이야기가 스튜디오를 눈물바다로 먹먹하게 만들었다는 후문. 제작진은 여섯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 이야기를 친구들을 통해 듣자 모두 눈이 터졌다고 전했다. 특히 이찬원은 자신 이야기뿐만 아니라 모든 멤버들의 이야기에 감정이 울컥 노래를 부르지 못할 정도로 눈물을 흘렸다고. 이찬원, 임영웅, 영탁, 장민호 등 미스터트롯으로 인연을 맺은 형들에 대해 끈끈한 애정을 드러냈다. 이일 방송된 뽕숭아 학당에서 영탁, 장민호와 함께 울산 여행을 떠난 이찬원은 깜깜한 밤 해변에서 식사를 하며 이야기를 나누었다. 이찬원은 난 정말 형들이 늙지 않았으면 좋겠다. 형들이 평생 우리랑 이 멤버 그대로 평생 함께 갔으면 좋겠다. 고 말하며 형들에 대한 마음을 전했다. 이찬원, 형들 없으면 난 못 살아남아. 이에 영탁이 그런 얘기 하지 않았느냐? 각자 활동하면서 수십억 준다고 하면 혼자 갈래? 아니면 우리 멤버들이랑 같이 활동할래? 난 우리 활동을 선택할 거다라고 말하자 이, 이찬원은 당연한 거다. 누가 수십, 수백억 또는 백지수표를 준다고 해도 개인 활동이 아닌 형들과 함께하는 활동을 택할 것이다. 나 혼자 가면 난 못 살아남을 것 같다. 형들과 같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활동 이어나가고 있는 것 같다라고 말했다. 영탁과 이찬원의 대화를 듣고 있던 장민호는 동생들에게 무척 고맙다. 내가 꼰대처럼 행동하지 않도록 해준다고 마음을 더했다. 이날 울산 여행의 임영웅은 다른 스케줄 때문에 함께하지 못했다. 임영웅은 군과 함께 스튜디오에서 영탁, 이찬원, 장민호의 울산 여행을 보았다. 이찬원의 애정 고백에 임영웅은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제작진은 오랜 시간 무명 시기를 거쳐 이 자리까지 올라온 여섯 사람을 위해 친구들이 진심이 가득한 응원을 전하는 순간마다 모두 오열을 쏟아내 급기야 녹화가 중단되는 화, 녹화가 중단되는 화들을 맞기도 했다고 귀띔했다.
이들이 전하게 될 뜨거운 우정 이야기는 어떤 사연일지 시선이 모이고 있다. 그런가 하면 영탁 친구로 나선 배우 박희용은 사랑의 콜센터에 완벽히 적응하는 모습으로 눈길을 끌 전망이다. 초반에는 쟁쟁한 가수분들 사이에 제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며 주눅든 모습을 보였던 박희용은 자신의 순서가 되자 백팔십 도 돌변해 가수 못지않은 대반전 노래 실력을 뽐낸다. 더불어 소품까지 적극적으로 활용, 여섯 사람과 함께 춤추며 즐기는 모습으로 충격적인 반전을 선사해 현장을 열기로 이끈다. 더욱이 임영웅과 황윤성, 이찬원은 치열한 우정 싸움으로 흥미를 더할 예정이다. 지난 환상의 짝꿍 특집에서 평소 단짝이던 이찬원이 아닌 임영웅의 친구로 나와 맹활약했던 황윤성이 이번 트, 진, 소 특집에서는 하는 것. 끝나지 않은 삼각관계 속에서 세 사람의 뜨거운 우정 싸움이 어떻게 끝이 날지 더불어 반전을 거듭하며 최종 우승을 차지한 특친은 과연 누구일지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콜센터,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눈물 탓에 녹화 중단. 사랑의 콜센타, 티오피식스가 각자의 친친들과 함께하는 그, 친, 소 특집에서 감동적인 우정사를 공개하며 폭풍 오열을 터뜨렸다. 삼 일 방송된 이십삼 회에서는 티오피식스와 친구 육가 한 팀이 되어 듀엣곡을 선곡, 노래방 점수로 최종 우승팀을 가리는 그, 진, 소 특집이 펼쳐진다. 영탁의 고향 동생인 배우 박기훈부터 십삼 년 만에 처음으로 함께 무대에 오르는 김희재와 이모 서진, 김희재와 이모 서지호까지 각양각색 레전드 무대가 예고돼 기대를 모으고 있다. 무엇보다 티오피식스와 찐친들의 깊고 진한 우정 이야기로 인해 스튜디오가 눈물바다를 이루면서 현장을 먹먹하게 만들었다. 티오피식스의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 이야기가 친구들의 입을 통해 쏟아져 나오자 티오피식스 모두 눈물샘이 터져버렸던 것. 특히 이찬원은 본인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모든 멤버들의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감정이 울컥하면서 노래를 부르지 못할 정도로 눈물을 흘렸다. 이에 더해 친구들이 오랜 시간 무명 시기를 거쳐 이 자리까지 올라온 티오피식스를 위해 진심이 가득한 응원을 전하는 순간마다 티오피식스는 물론이고 친구들까지 모두 오열을 쏟아내 급기야 녹화가 중단되는 사태를 막 티오피식스와 친친들이 전하게 돼 뜨거운 우정 이야기는 어떤 사연일지 시선이 모이고 있다. 그런가 하면 영탁 친구로 나선 배우 박기웅은 사랑의 콜센터에 완벽히 적응하는 모습으로 눈길을 끌었다.
초반에는 쟁쟁한 가수분들 사이에 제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며 주눅든 모습을 보였던 박기웅은 자신의 순서가 되자 백팔십 도 돌변해 가수 못지않은 대반전 노래 실력을 뽐내며 스튜디오를 발칵 뒤집었다. 더불어 박기웅은 소품까지 적극적으로 활용, 티오피식스와 함께 춤추며 즐기는 모습으로 충격적인 반전을 선사해 현장을 열기로 이끌었다. 더욱이 임영웅과 황윤성, 이찬원은 치열한 우정 싸움으로 흥미를 돋웠다. 지난 환상의 짝꿍 특집 특집에서 평소 반짝이던 이찬원이 아닌 임영웅의 친구로 나와 맹활약했던 황윤성이 이번 새, 신, 소 특집에서는 이찬원의 친구로 등장하는 것. 끝나지 않는 삼각관계 속에서 세 사람의 뜨거운 우정 싸움이 어떻게 끝이 날지, 더불어 반전을 거듭하며 최종 우승을 차지한 대체는 과연 누구일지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제작진은 티오피식스와 친구들이 전해준 힘들었던 시절, 그리고 감동적인 우정 이야기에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눈물을 쏟을 수밖에 없었다며 모두가 어려운 시기에 눈물과 웃음이 가득한 트롯맨들의 우정 이야기를 통해 조금이라도 힐링의 시간을 갖게 되시길 바란다고 전했다. 이십삼 회는 삼 일 밤 열 시에 방송된다.